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 정말 음, 힘드시죠? 중부나 서부나 강원도 쪽은 엄청나게 날씨가 추운데 눈도 쌓이고 어, 참 많이 걱정이 되시겠습니다. 저는 경남에는 눈이 없어서 맨날 그게 부러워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여기도 사실은 날씨가 지금 영하로 밤에는 영하 십삼 도, 낮에는 영하 칠 도, 오늘 낮에 영하 칠 도였거든요. 어, 영하 칠 도인데 이제 우리 하우스에 이 아이들은 여기가 이제 제가 한 개 캤을 땐 이제 영하, 어, 영상 한 십오 도 이렇게 됩니다. 두 개 캤을 때는 한 삼십 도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밤에는 두 개 켜고 낮에는 한 개 켜고 밤에는, 음, 한 뭐 이제 십, 어, 저 삼십 도는 안 돼도 이십, 이십 도가 넘어요. 발열등으로 해서. 근데 이제 이 발열등이 어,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고 전체적으로 보여주세요 하시는 분도 많아서, 음, 제가 오늘 이렇게 담아 보는데요. 그, 음, 이, 이, 이 발열등이 그 오백 와트도 있고 오백 와트도 있고 또, 어, 낮은 게 백팔십 와트고 우리가 이거 설치한 거는 이백오십입니다. 그랬는데 어, 이게 이제 하우스가 큰 그 우리는 이제 이백, 어, 이백팔십이라서 우리는 큰 거고 제일 큰 거고 우리는 제일 큰 겁니다. 여기가 이백팔십이라서 우리는 제일 큰 거고 하우스 이제 그 베란다에다 확장형에다가 이거를 설치할 수 있냐 하시는데 확장형에는 이게 아마 곤란하지 않겠어요. 베란다에는 얼마든지 됩니다. 베란다에는 백팔십 와트 해도 어, 괜찮아요. 제가 이거 한 십 일 썼거든요. 십 일 썼는데 전기세가 십 일 쓴 게 나온 게 어, 어, 이만 육천 원이 나왔습니다. 평상시에는 오천 원 티비 요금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음, 그, 그렇게, 어, 이만 오천 원 나왔으니까, 어, 이제 다음 달에 보면 확실히 얼마 나올지, 어, 이제 보면 알겠지예. 어, 여기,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이 하우스가 그 전체적으로, 음, 대자입니다. 이게 이백팔십이고, 높이가 백구십오, 백구십오 미터고, 아, 백구십오 센티미터, 넓이가 백사십삼 센티미터, 이 공간이, 이거 얹을 수 있는 공간이, 그러니까 이제, 어, 이십육인데, 어, 제일 작은 거 하시면, 어, 그래도 이제 많이 추위 타는 아이들을 이제 넣으면 좋지 않겠어요? 확장형에는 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거 이제 인터넷 치셔도 자세하게 나와 있고, 이거는 식물등이 아닙니다. 이 등은 식물등이 아니고 열등입니다. 열등. 열등인데 이백, 즉 오백 와트는 그런 그 송아지 이제 새끼 났을 때라든지 이런데 설치해 주는 그런 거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백오십이나 어 이제 백팔십 와트는 일반적인 것이고요. 예. 그래서 소켓트란 거 이제 한전에 전기센터에 가면은 어 소켓트도 방수되는 거랑 이렇게 해서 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여기 열등을 보여드려 볼게요. 이 열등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기 세 개가 돼 있는데, 밤에는 저 끝에 있는 거 하고 여기 있는 거 하고 어제는 두 개를 켰어요. 지금은 제가 좀 촬영한다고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아직 안 됐으면 여섯 시 한 사십, 사십오 분이네요. 근데 여기 하고 이제 이렇게 세 개를 지금 켰는데, 평상시에는 제가 한 개만 켜놓고 있습니다. 끝에 거. 그 이제 어제 저녁에는 이거 하고 같이 두 개 켰어요. 그럼 밤 여덟 시부터 저거는 이제 좀 많이 캐는 편이고, 낮에는 열한 시부터 다 끕니다. 다 끕니다. 그리고 이제 한, 음, 세 시부터 저거 하나는 캐고, 하나 캐고, 어, 이제 가운데는 저희 거의 안 씁니다. 가운데 이 아이는 거의 안 씁니다. 가운데 아이는 거의 그 가운데 등은 안 쓰고, 어, 그런데 이제, 음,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한 풍기는 다 나냐, 다냐고 하시는데, 한 풍기는 안 달아요. 이제 두 개를 캐면 굉장히 건조해요. 안에가 건조하고, 이제 여기가 습기가 좀 차서 보세요. 여기가 습기가 이렇게 습기가 차서 끝에 여기 이제 추우니까 여기만 습기가 좀 찹니다. 이렇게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습기가 차고, 어, 한 개, 이거 한 개 등 한 개 캤을 때는 앞에가 문 입구에서 요 문 입구가 이제 요 입구가 습기가 차, 찹니다. 이거 두 개 다 캤을 때는 습기가 이 앞에는 없어요. 근데 꽃이 중요한 거는 색상이 이렇습니다. 이것도 처음에 데려올 때 색상이 그냥 이 색깔이었거든. 이 색깔. 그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야, 이 색깔이었거든요. 장구채입니다. 이 아이가 장구채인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두 종류로 핍니다. 꽃이. 이 발열등으로 해서 신기하게 이렇게 신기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신기한 변화가 두 종류로 이렇게 핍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너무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가 이 아이가 얼었던 아이거든요. 요 가쪽으로 이 얼었, 얼은 아이인데 여기가 새벽별 가해처럼 이렇게 뽀송뽀송뽀송하게 이렇습니다. 이렇게. 근데 싱싱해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싱싱한데 요 얼었던 아이가 이렇게 변하고 옵니다. 메가트론. 야, 신기하죠? 아, 이렇게 변화가 옵니다. 이 발열등으로 해서. 이 얼었던 아이인데, 아, 초참에 딱 얼었거든요. 초참에 얼었는데 여기가 처음 얼었을 때, 어, 여기가 물렁물렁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어, 발열등 안에서 어, 이제 이게 물렁물렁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변화가 이렇게 희한하게 터들터들하게. 근데 보기는 이렇게 터들터들한데 만져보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만져보면 터들터들한 게 없는데 보기에는 이래, 이렇습니다. 그럼 이쪽에 한번 볼게요. 이쪽에는 어, 요 계속 이렇게 놔놨기 때문에 여기는 그런가 볼게요. 여기도 이제 조금 그렇고 이쪽으로는 좀 덜 하잖아요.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또 그런 현상이 있긴 한데 많이 없고, 그죠? 어, 여기 발열등에 완전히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아이는 여기도까지도 진하게 진하게 이렇게 희한하게 이렇게 변합니다. 이거, 이거는 어, 여기 제가 데려올 때부터 상처가 어, 있었 아이고, 이거는 그렇게 여기는 좀, 음, 덜 이제 등을 덜 받은 데고 불빛을 여기가 많이 받은 데가 이래요. <laughs> 이래요. 이래요. 에보니 이 안에가 이렇게 멍이 안에 여기서부터 멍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것도 얼었다 아닙니까? 이것도 얼어갖고 내가 그때 빳빳한 얼은 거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물렁물렁 해갖고 창이 참 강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회복이 되고 이렇게. 아, 이거 보세요. 야생 몬테니아. 이, 이 물드는 거 보세요. 기가 막히죠? 이게 이렇게 들었다가 이제 싹 빠져가더라고요. 연하게 싹 요 연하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오 년, 우리 집에서 오 년 됐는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 색상이 이렇게 안 되고 처음에는 이제 한여름에는 이래 됐다가 그 다음에 가을 되니까 살살살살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집에서 지금 이, 이 등에 등 밑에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듭니다. 요 보세요. 요 완전히 밑으로 다 이렇게 빠끔빠끔 하면서 그 다음 요 밑에까지, 이 밑에는 없었거든요. 여름에도 없었는 아이에 여기 없었어요. 여름에도 이렇게 좀 안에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물이. 나는 여기 이 아이 보고 내가 놀랬어요. 여기 완전 피가요.
그죠? 여기도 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갔고요. 어, 연지곤지 찍어놓은 것처럼 그 이 자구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확 들면서 어, 정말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서 백팔십 와트짜리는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얼굴을 보여주니까. 여기 이 아이 블루엘프 보세요. 아, 블루엘프가 아니고 루돌프. 루돌프 끝에가 이렇게 물들어서 제가 들어가지를 못하겠어요. 이 밑에 바닥에 풍로초가 가득 있어 갖고 풍로초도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얼었잖아요. 이거 이거 실루엣 이게 얼었는데 이거 아이가 어, 요 내가 위에는 좀 얼은 아이라 살살 떼냈는데 어, 이건 좀 치료가 돼 갖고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됐고 이거 이것도 보세요. 물이 끝에 올라옵니다. 파랑색 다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는 이거 아이도 얼어서 이게 이게, 이게 자꾸만 처지더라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더만 이제 다 떨어졌습니다. 여기까지 다 있었는데 <laughs> 얼어갖고 하나씩 하나씩 이래 하면 다 떨어지더만은 이제는 완전히 떨어졌는지 만져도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풍로초를 놔두, 놔뒀더니 풍로초가 시들한 거예요. 불이 너무 세서. 그래서 이 바닥에 내려놨더니 이렇게 싱싱하게, 나는 이제 지 딴에는 내 딴에는 여기서 좀 불빛에 빨리 잘 살아라고 놔놨더니 딱 여기서 이제 이 아이들이 이 엊그제 분갈이 한 아이들이 다 시들해지고 내가 깜짝 놀래 갖고 바닥에 내려놓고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어 여기다가 이, 이것들을 이리 놔뒀나, 놔뒀더만은 이제 이렇게 막 이 아이들은 예쁘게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상한 변화가 옵니다. 이 아이 보세요. 요 끝에마다 끝에가 끝에가 여기도 요 쫓빗하게 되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변화가 옵니다. 그 아이들이 다 성령 청하지손이가 두 종류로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색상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거 불, 불이 이 등이 발열등이 색상을 이렇게 예쁘게 아름다운 색상을 두 가지 색으로 너무너무 예쁘죠. 어, 이 앞에 거는 제가 영상 담는다고 밑에 놓고 그냥 모아서 했고, 이제 이거는 지자리거든. 여기가요. 여기가 지자리인데 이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색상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너무 많이도 피주고 꽃도. 아, 향기가 너무 많이 나서 너무 즐겁습니다. 제가 이거 보세요. 세상에도 세상에도 이렇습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초연초도 어쩌면 이렇게 오래 꽃을 피워주고 있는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요 이제 노란색이랑 이게 이제 분홍색이랑, 이거는 분홍색이라기보다도 이거는 빨간색이라고 봐야 되겠죠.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즐겁게 재밌게 달아주셔서 내가 깨 묻다 했더니, 화분 깨 묻다 했더니 소화력도 좋으시다고, 참 소화력도 좋으시다. 그거를 깨서 다 잡샀냐고, 소화됐냐고. <laughs> 참 재밌습니다. 이것도 색상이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색상이 이렇게, 어, 좀 짙게 하고 짙게 연하게 이렇게 했어요. 저, 저 이거는 가올 때부터 이거는 그랬습니다. 근데 굉장히 색상이 선명해요. 선명해요. 너무 선명하게 꽃이 이렇게 여기 불, 이 등 밑에서 이렇게 예쁜 색상을 보입니다. 선명하게. 오, 하얀 거는 막 어떻게 이렇게 막 많이 피는지 송송송송 많이도 피죠. 이거, 아, 이거 보세요. 백설공주. <laughs> 이렇게 이거는 흑장미도 꽃들을 세 개를 올리고, 올리고 있고요. 아, 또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에보니 보세요. 에보니 이것도 물이 거의 안 들었는데 이거 물 들은 거 보세요. 이, 이게 또 특이하죠. 전부 이거 손톱이 다 그냥 이렇게 오그라졌습니다. 손톱이 다 이렇게 이렇게 오그라졌죠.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딱딱 이 손톱이 오그라져 있습니다. 이 아이가 더 많이, 제가 가져올 때보다 더 많이 오그라지네요. 이렇게. 아, 예쁘죠? 좀 약간 이 웃자란 게 있어요. 웃자란 게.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예쁜 식물들과 어, 날마다 웃음 가득 넘치는 그런 행복한 날 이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